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도입니다. 오늘 제가 새벽 6시 40분 정도에 기상을 해서 지금 사무실에 바로 출근해가지고 7시 40분 정도가 됐는데요. 야, 시간 정말 빨리 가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안 했는데 1시간이 가고, 이게 새벽 5시 30분에 일어나는 거랑 6시 30분에 일어나는 거랑도 굉장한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요즘 부동산 업계에 다양한 분들을 만나면서 좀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벌써 느낀 게 뭐냐면, 이게 사람의 마음이 벌써 내가 게을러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5시 반에 좋은 영향을 받아서 며칠 동안 일어나다가 벌써 이렇게 며칠 안 지났는데 1시간 늦게 일어나는 게 진짜 막 채찍질을 갈겨주고 싶은 느낌? 정신을 무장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상 지금이 이제 7월 중순에 접어들고 있는데 1년이 정말 금방 가는 거예요. 진짜 올해 1월을 생각해보면 나는 어떤 다짐을 하고 달려왔는지를 다시 되돌아보는데, 여기서 느낀 포인트는 뭐냐면 액션 플랜을 반드시 짜고 그대로 실행을 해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왜냐면 사람은 분명히 게을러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노 대표님께서 또 액션 플랜을 다 반드시 짜야 되고 항상 말씀하시는 그 일관성이 있으시거든요. 영업을 잘하기 위해서는 지역을 정하고 그 지역을 크게 정하는 게 아니라 한 섹터 정도 정확히 정해서 거기에서 stacking과 렌트 롤을 해야 된다. stacking은 이제 층별 1층에는 누가 있고 2층부터 꼭대기층까지는 누가 있는지 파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렌트 롤은 임차인을 다 만나가지고 보증금과 월세는 얼마 있는지, 계약 기간은 어느 정도까지인지 이런 거를 체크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제안을 하는 겁니다. 제안은 이제 거의 전속 제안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하루에 이제 10명씩 만나라고 항상 이야기를 하시죠. 10명씩 만나서 그게 20일이 되면 200명이 되는데, 200명이 됐을 때 그 중에 5%, 10명 정도는 A급 고객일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되면은 고객화 해야 되는데, 이때 고객이라는 것은 전속을 받아들인 사람을 고객이라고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그래서 이 물건과 고객, 결국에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작은 동네에서 하고 있는데 큰 동네나 작은 동네나 물론 차이는 있겠지만 그 핵심 레시피는 비슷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건과 고객을 양의 접촉수를 폭발적으로 일으켜가지고 그 안에서 5% 정도는 A급 고객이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A급 고객은 규모가 크든 작든 당장 이사를 해야 되는 이슈가 있는 고객이 A급 고객이라는 거고, 또 이제 매물도 당연히 이 지도를 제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마치 테헤란로를 그분이 3D 입체 지도로 그리듯이 내가 이 월계동 또는 어떤 지역을 설정했다면 그 지역에 내가 정한 섹터만큼은 진짜 강제적으로라도 외워서 이 머릿속에 3D 지도가 나타나게끔, 그래서 어떤 곳에서 출발하던지 어떤 곳이 나온다는 그 이런 지도를 머릿속에 딱 박아두고 그렇게 해야지 서로 이야기도 잘 통하고 할 수 있다고 저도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면 눈을 감고 딱 이렇게 월계역 2번 출구에서 나왔을 때 바로 앞에 월계 부동산이랑 치킨집, 그리고 그 옆에 커피에 반하다라는 이런 것들이 있고, 골목으로 들어오면 이제 드림부동산, 제가 운영하고 있는 부동산이 있고, 제 뒤에는 또 세탁방이 있고요. 쭉쭉쭉 해가지고 또 여기 골목으로 나가면 다이천 떡볶이집이 있고, 그 옆에는 스타벅스가 있고, 뭐 약국이 있고, 뭐 이런 지리들을 이렇게 눈 감고 외우듯이 강제적으로 외워야 된다는 것을 좀 알려주신 게 진짜 그렇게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결국에 진짜 할 일이 많구나 이 생각이 번뜩 들어요. 왜냐? 자, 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소규모 원룸 오피스텔만 하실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통매를 하기 위해서 통매에 대한 정보도 다니면서 다 이제 외워야 되죠. 규모나 층별 임차인들 외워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할 게 이제 광고도 해야 되죠. 광고. 광고 마케팅을 이제 오전에 좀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오전에 해야 되고, 또 뭐 해야 되냐? 사람들 만나러 가야 되잖아요. 명함 뿌려야죠. 그리고 제안해야죠. 이런 일련의 작업들. 못 만나는 사람들을 또 편지를 써야 되겠죠. 편지도 쓰고, 그리고 이 지역만 또 할 수도 있지만 옆에 지역도 플러스로 좀 내가 파밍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결국 대로변도 외워야 되고, 이면에 뭐 신축 건물이라든지 여러 가지 기타 등등의 이런 건물들이 어떤 게 지어지고 있는지 보면서 전속 제안을 해나가는 이런 일련의 과정을, 이게 액션 플랜이 없으면 이거는 불가능하다. 이거는 사람은 무조건 게을러지기 때문에 왜 6개월 동안 폭발적으로 영업량을 늘려서 이 물건의 양을 쌓아야 되는지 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그분의 영상을 쭉 이렇게 봤을 때 가장 느낀 게 뭐냐면, 부동산을 오래 한다고 해서 이게 잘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그 말에 굉장히 공감하는 게, 물론 오래 하면 못 해봤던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긴 해요. 하지만 제대로 해야 한다. 그 말이 정말 와닿았는데 결국에는 폭발적으로 동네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학습을 해가지고 진짜 10년이 넘은 사람들보다 모든 곳 구석구석까지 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미친 어떤 매핑과 파밍을 나는 한번 의도적으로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가 이렇게 주둥이를 털지 않는 이상 저는 움직이지 않을 거라는 것을 제 스스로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저를 채찍질 하고 싶고 여러분들 앞에 선포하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 원래 플랜이 뭐였는지 아세요? 제가 가장 많이 하는 이 멘트가 있는데, 저는 항상 40세 100억을 만들겠다. 이게 제 모토였는데요. 모토를 바꿨습니다. 저는 40세에 400억을 꼭 만들 거고요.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액션 플랜을 세워나가고 좀 실행에 옮기는 이 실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진짜 새벽 5시 반에 일어나는 게 결코 그렇게 내가 만약에 그 시간에 일어나서 플랜을 짜서 행동을 하고 그 행동들이 쌓여서 진짜 생각지 못한 계약들 그리고 인연들을 만나서 시너지를 폭발시킬 수 있다면 그 새벽 5시에 일어나는 게 결코 힘든 일인가? 힘들지 않고 오히려 기쁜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여태까지 움직이지 않았던 내 근육을 한번 움직여 봐야겠다. 목숨을 한번 걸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여러분들, 남들이 비웃을지라도 내가 하고 싶은 도전과 목표가 있다면 같이 선포하고 액션 플랜을 세워서 앞으로 한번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생각대로 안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생각대로 대부분 되는 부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존경하는 분이 말한 대로 저도 구호를 외치고 한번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 안에는 손님이 없다. 사무실 밖으로 나갑시다. 현장으로 고고고!